데니사는 유치원에 가길 좋아하는 세 살짜리 여자아이예요. 데니사와 가장 친한 친구는 티메아였지요. 티메아가 자신이 아닌 다른 친구들과 놀 때면 데니사는 슬퍼하며 교실 구석에 가서 크게 울음을 터뜨렸어요. 이런 일은 매일 반복되었답니다. 어떻게 하면 어린 데니사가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데니사와 티메아는 루마니아에 있는 유치원에 매일 아침 일찍 도착합니다. 유치원 교사인 티메아의 엄마가 아침마다 데니사를 태워서 같이 유치원으로 오곤 했지요. 어느 날 데니사와 티메아는 평소처럼 가장 일찍 도착했어요. 두 아이는 숨바꼭질을 하며 즐겁게 놀았어요. 커다란 파랑 초록 책상 밑에 숨기도 하고 화장실에도 숨고 의자 뒤에도 숨었어요. 찰흙놀이와 색칠놀이도 했지요. 얼마 후 다른 아이들이 도착했고 티메아는 그들과도 놀기 시작했어요. 데니사는 그 모습이 싫었어요. 티메아가 자기랑만 놀기를 원했지요. 데니사는 구석으로 가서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어요. 선생님은 데니사를 꼭 안아주셨어요. 울 이유가 없단다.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티메아 말고 다른 아이랑도 노는 법을 배우는 것이 좋단다. 데니사는 울음을 멈췄어요. 선생님이 자기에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좋았던 거예요. 우리 함께 기도하자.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반의 아이들은 매일 아침 무릎을 꿇고 기도했기 때문에 데니사도 무릎 꿇고 기도하는 법을 알고 있었어요. 그녀는 즉시 무릎을 꿇었어요. 선생님도 무릎을 꿇으시고 먼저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데니사의 마음이 가라앉게 해주시고 티메아뿐만이 아니라 다른 아이들과도 잘 놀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데니사는 울음을 그치게 도와달라고 기도했어요. 이후 선생님은 데니사에게 수업 활동 준비를 도와달라고 부탁하셨어요. 얼마 후 데니사는 다른 친구들과도 어울려 놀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은 새, 개구리, 메뚜기, 나비, 금붕어 모양의 나무 조각 퍼즐을 만들었어요. 데니사는 노란색 가슴과 갈색, 초록색 날개를 가진 작은 새 퍼즐을 가장 좋아했어요. 그 해 선생님과 데니사는 많은 시간을 함께 기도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해에는 상황이 훨씬 더 좋아졌어요. 데니사는 티메아와 선생님과 함께 안식일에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어요. 선생님은 안식일 학교반도 가르치셨어요. 데니사는 안교반에서 예수님에 관하여 배우는 것을 매우 좋아했어요. 이제 열한 살이 된 데니사는 여전히 기도를 많이 드린답니다. 안식일 학교에서도 항상 제일 먼저 손을 들고 대답하지요. 데니사와 티메아는 여전히 가장 친한 친구로서 거의 매일 함께 놀며 우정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번 열셋째 안식일 헌금의 일부는 데니사와 같은 아이들이 기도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루마니아에 있는 재림교회 학교와 방과후 학교를 돕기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후원 헌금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